독감 백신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만 예방합니다. 일반 감기와는 바이러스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감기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성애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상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소아 독감 예방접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독감은 일반 감기와는 다르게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 몸살, 그리고 심한 기침 등의 증상이 동반되어 일반 감기와는 어느 정도 증상으로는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독감 백신은 생후 육 개월 이상부터 접종이 가능합니다. 처음 접종하는 생후 육 개월에서 구 세 미만의 소아는 사 주 간격으로 이 회 접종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해부터는 일 회 접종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의 면역력은 접종 후 수개월이면 저하되고 매년 백신에 포함된 항원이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은 바뀌기 때문에 매년 독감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접종 부위의 통증은 며칠간 있을 수 있으나 길랑바레 증후군 또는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중대한 이상 반응은 매우 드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란 알러지가 심하지 않으면 대부분 접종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전에 접종 후 심각한 알러지 반응이 있었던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네, 대부분의 백신과 동시 접종이 가능합니다. 다른 백신을 함께 접종한다고 해서 부작용이 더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열이 없는 경미한 감기 증상이면 접종이 가능합니다. 다만 고열이나 심한 전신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접종을 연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적으로 미리 해열제를 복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접종 후에 열이나 다른 증상이 나타난다면 그때 필요한 약을 복용하도록 합니다. 접종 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접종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간 병원에 머물러서 이상 반응이 생기는지 관찰이 필요합니다. 접종 후 충분한 방어력이 형성되는데 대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독감 백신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만 예방합니다. 일반 감기와는 바이러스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감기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이번에 코에 뿌리는 비강 스프레이 형태의 독감 생백신이 허가되었고 생후 이십사 개월 이상부터 접종이 가능합니다. 주사를 많이 무서워하는 아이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 국가 필수 예방접종에는 도입되지 않아서 비용 부담이 발생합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국가 필수 예방접종에 포함된 만큼 나라에서 꼭 해야 되는 예방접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하고 그만큼 특별한 부작용이 없다고 이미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접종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광명성애병원의 소아청소년과 과장 유상수였습니다.